자, 지금 bottom이 나미가 8레벨, 레오나가 11레벨, 3렙 차이가 나거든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짝 지금 아이템 상황을 봤을 때 이즈리얼이 드디어 3일째가 나왔는데, 이즈리얼이 지금 여신의 눈물 스택이 반 정도 쌓였네요. 탬탬버린이 9원 나온 상황. 각 라이너들이 지금 원코어가 제대로 갖춰진 사람이 예, 별로 없네요.
제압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루시안이 지금 많이 흥분했었죠. 많이 흥분했어요. 많이. 지금 나 강하다. 아, 럼블 궁 루시안 하나 잡는다고 지금 궁 졸라 많이 씁니다. 지금 루시안도 본인이 강함에 취했거든요. 본인의 강함에. 아, 지금 정글러 트린다미어 CS 107개 가장 많이 먹었습니다. 네, 각 라이너들 CS 97개, 96개, top 솔로가 97개, 미드 라이너가 97개, 정글러가 112개. 아, 정글러가 굉장히 CS를 네, 준수하게 먹었네요. 정글이 CS가 1등인 모습 보기 힘든데 그 와중에 이즈리얼 여기까지 나가서 또 죽었죠. 와드가 없는, 아, 핑와의 모습이 잡혔는데 어디로 갈지 고민하다가 결국에 지금 뭐죠 이거? 아! 뭐죠 이거? 아, 네, 되게 굉장히 기묘합니다. 이게 뭐죠 지금? 무슨 상황이죠? 네, 워윅이 한번 포탑 다이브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top 쪽으로 지금 top을 한번 찔러볼까 지금 생각 중인 것 같거든요. top이 지금 라인이 밀려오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포탑 체력도 얼마 없고 한번 다이브를 노려볼 만한데 워윅 잠수인가요? 트린다미어 올라오고 있죠 지금? 아마 워윅이 여기 오는 트린다미어를 자르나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린다미어 궁극기 켰습니다. 이러면은 한타 뒤집혔어요! 한타 뒤집혔어요! 이러면은 지금 이거 언제든 게임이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 이즈리얼 근데 또 여기서 뭐하죠 이 친구? 레오나보다 레벨이 낮거든요. 레오나가 아이템이 지금 레오나가 지금 따라가면서 레오나 미쳤거든요 지금? 레오나 지금 자기가 센 줄 알아요. 자기가 지금 미드 라이너 혹은 top솔로인 줄 압니다. 하지만 항상 서포터라는 거 탱템이거든요. 저기까지 따라가는 모습. 와중에 글로벌 골드는 13,000 골드 차이. 아, 지금 아마 템템버리님 팀의 목표는 상대 1차 타워를 하나를 미는 순간 본인들이 이겼다고 정신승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한번 이렇게 무리해서 라인 미는 거 시야를 먹고 한번 잘라볼 만도 한데, 아, 트린다미어 CS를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죠. 아, 근데 아까 분명히 트린다미어가 한 5분 전에 CS가 112개였는데 지금 4개째 챙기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는 뭐하다 왔나요? 저 친구도 굉장히 뭐하다 왔는지 지금 모르겠는 모습. 아, 지금 서렌 투표 나왔거든요? 아, 지금 서렌 투표가 한번 나온 상태. 자, 티모는 열심히 농장 일을 하면서 여기저기 버섯을 심고 있습니다만, 아, 지금 본인의 농장이 아니라 남의 집 농장까지 그냥 해가지고 이거 거의 이 정도면은 지금 땅 투쟁 한번 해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여기는 파란색 진영의 정글인데 남의 땅까지 지금 농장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소작농들의 농장까지 다 빼앗는 그런, 네, 모습입니다. 남의 집에 지금 농장 차렸거든요, 지금. 이게 자본주의 사회다 보니까 지금 티모가 아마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저 카타리나의 플레이는 아마 본인이 팽이를 돌면은 탑블레이드의 신수가 소환이 돼가지고 소환들이 있지 않나. 지금 굉장히 애니식 플레이거든요. 티버에게 모든 걸 맡기듯 신수에게 모든 걸 맡기겠다는 플레이. 버섯 밟습니다. 아, 티모 큰 그림 몇 수 앞을 지금 버섯수를 내다봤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진짜 개빡치거든요. 아, 티모가 지금 이 정도 체력으로 나 살아남아간다고. 아, 졸라 빡쳐요. 지금 서로 지금 누구 욕을 할 수도 없는 상황. 지금 브론즈끼는 누군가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누가 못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 지금 분명 내가 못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누가 못한 거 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누가 못하고 있는데 누군지? 누구지? 그러면은 지금 트린다미어가 욕먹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분명히 100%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트린다미어는 정글러라는 이유만으로 지금 오질나게 욕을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일 겁니다. 자, KDA, CS 모든 게 다 준수한 트린다미어는 그저 본인이 지금 정글러라는 이유만으로 욕을 먹고 있겠죠. 자, 이즈리얼 궁극기 데미지 네, 없고요. 티모가 블루까지 차지하면서, 아, 근데 보통 럼블이 제가 아까 전에 이거 게임 로딩 화면에서 그 3분 그 관전 대기 로딩 화면에서 봤는데 럼블이 아, 럼블로 티모 힘든데라고 했었거든요. 아, 그때 저는 살짝 느낌이 오긴 했는데, 아, 혼모노구나. 진짜구나. 근데 이 티모 친구도 거의 CS 먹는 거를 봐서는 굉장히 신기하게 CS를 먹고 있지 않나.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coughs> 그래도 bottom 쪽에서 지금 원딜 하나 잘랐거든요? 아, 힐제드 이동속도 증가했어요. 이즈리얼 앞비전 하나요? 앞비전 하나요? 앞비전 했어요! 이즈리얼 앞비전! 한타 지금 궁극기는 다 잘 들어가는데 이즈리얼이 앞비전 써가지고 지금 레오나 궁극기 그냥 다 밟았거든요? 트린다미어 다 붙인 상황에서 지금 파란팀 딜러들 모두 지금 프리 딜하는 모습. 우와, 제대로 받았죠? 트린다미어 미친 정신병자입니다! 점멸을 빼는, 앞비전 후 뒷점멸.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역시 이즈리얼의 풀 콤보가 아닐까. 그 와중에 티모가 네, 럼블을 솔킬을 따내면서 top타워를 미는 모습입니다. 자, 이즈리얼 지금 한번 Q 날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아, 앞에 나가서 내가 CS를 먹어도 될까 말까. 지금 레오나한테 한번 레오나가, 야, 레오나한테 계속 각 주려고, 레오나한테 각 주거든요. 이러면은 아, 점점 거리가, 아, 사실 지금 티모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즈리얼의 아이템이 지금 아직도 여신의 눈물과 삼위일체. 지금 제가 아까 한 거의 10분 전에 이즈리얼한테 아이템이 여신의 눈물과 삼위일체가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이템이 변함이 없어요. 굉장히 초심입니다. 자, 가장 제가 봤을 때 가장 아이템이 잘 나온 게 트린다미어. 그리고 그 다음이 정상적인 거는 아마 지금 여기서 한타 열렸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럼블이 궁을 아꼈다가 제대로 썼습니다. 자, 플래시, 뭐죠? 관문을 트린다미어가 통과를 못하나요? 뭐죠? <laughs> 아, 트린다미어 미련 없어요. 아, 강해져서 돌아와라. 네, 본인은 지금 충분히 강하거든요. 근데 브론즈식 게임이면은 지금 트린다미어가 왕귀해가지고 상대 top 이제 포탑 철거하면서 한번 backdoor 노리면서 트린다미어의 트린 무쌍을 한번 기대해볼 만도 하거든요. 지금 근데 티모가 있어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 트린다미어가 레벨을 18을 찍는 순간 그때부터가 이제 트린다미어의 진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브론즈 경기입니다. 자, 게임이 지금 충분히 끝나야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네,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있어요. 억제기 타워를 두 개를 밀어서 그냥 한타로 밀어붙이면서 그냥 지금 밀어붙여야 되는데, 아, 바론 오더가 찍힌 거 같죠? 바론 가자. 바론에 지금 레드팀이 뭐 아, 이미 이 세상 경기가 아닌, 예, 마지막 막바지로 다루고 있는 것 같죠? 바론 버프도 먹고 왔고, 아, 아마 이번 한타에서 게임이 끝나지 않을까. 트린다미어가 완기를 하기 전에 이미 게임이 끝날 것 같아서. 아, 럼블 궁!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런 피해도 없어요. 아! 제드 멋있거든요, 지금? 제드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일단 멋있었어요. 자, 트린다미어가 한번 루시안을 한번 추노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 막지 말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한번, 네, 자르기에는 무리인 것 같으니까 지금 루시안이 지금 억제기 밀러오죠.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 먼저 루시안을 한번 견제를 해가지고 루시안을 그냥 저기 끝까지 빼놓거나 비상상태로 만들어 놓거나 혹은 미드 억제기 합류를 해가지고 하나만 주는 거를 한번 생각해볼 만 했었는데, 아, 이러면은 3억제기 다 줘야 되죠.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궁극기 상황이 럼블 궁극기도 없고 나미 궁극기는 있지만 이즈리얼 궁극기 없고 카타리나 궁극기, 아, 궁극기가 3개가 있는 상황이지만 그거와는 전혀 별개로, 아, 트린다미어 궁 썼기 때문에 따라갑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네, 죽습니다. 아, 근데 이번 게임 내내 카타리나가 궁극기를 끝까지 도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 이렇게 해서 네, 킬스코어 14대 36, 네, 글로벌 골드 2만 골드 차이로, 네, 템템버린님의 브론즈 4 승급전은 패배로 마무리가 됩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단 30분 게임 만에, 단 30분 게임 만에 양팀 도합 50kill이 나왔습니다. 딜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카타리나가 딜을 9600을 했습니다. 이즈리얼이 의외로 팀 내에서 딜량을 가장 많이 했네요. 아, 잠깐 그러면은 선수 인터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템템버리님.
네.
선수 인터뷰 차원에서 나왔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네.
저 방금 게임에서 그 혹시 좀 그 관전 포인트가 있었다, 본인 방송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재밌었던 부분이 있었다 하는 게 있나요?
어, 가장 명장면.
네.
제가 레오나가 쫓아오는 거를 피하는 거?
아, 네, 저희 지금 아까 전에 살짝 그 제가 이거 의혹이 하나 있는데요.
<laughs>
지금 의혹이 하나 제기해도 될까요? 이게 선수분 그 선수 생활에 지장이 갈 수도 있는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데, 혹시 탬탬버린님 게임 도중에 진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점멸 플레이를 제가 봐서 그런데 혹시 헬퍼 쓰시나요?
말해보세요. <laughs> 아니, 그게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아니 이게 제가 선수 생활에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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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피해가 갈 수도 있는데, 딜교를 지고 있는 와중에
<laughs>
분명히 쫓기는 와중이었거든요. 추노를 당하는 와중에 갑자기 앞점멸을 쓰셨었어요. 아, 저로서는 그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플레이라서 그런데 혹시 비허가 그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신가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 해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그걸 왜 썼냐면요.
네. 에?
그때 저희가 이렇게 싸우다가 지고 있었잖아요, 보띠오가.
네. 네네. 네.
그래서 살기 위해서 궁을 쓰려고 했거든요.
네네.
근데 궁을 쓰려고 했는데 <laughs> F가 눌렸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은 그 플레이를 보고 상대 루시안이 겁을 먹었어요.
네. <laughs>
<laughs> 더 놀라운 거는 상대 루시안이 겁을 먹고 도망을 갔어요. 그 플레이를 보고.
아, 배 아파.
저는 나름 그 플레이가 굉장히 신의 한 수가 아니었을까.
<laughs>
아마 예전에 그 이세돌 구단 대 알파고를 한번 그때를 되살려 보면은, 그때의 기억을 한번 되짚어보면은 그때 바둑을 두시는 분들은 아니 저기다 왜 두지라는 진짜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묘수를 알파고가 많이 뒀었거든요.
네.
아마 탬탬버린님도 아마 그 저희가 예상할 수 없는 이미 한 단계 더 나아간 고차원적인 생각에서 브론즈의 심리를 이해하고, 아 내가 앞점멸을 쓰면은 상대방이 겁을 먹겠구나, 이 마인드로 이제 앞점멸을 쓰신 게 아닐까 하는, 아니면 혹시 나중에 꼭 기회가 된다면은 프로세스 인증과 손캠 인증을 한번 꼭 받고 싶은 그 정도의 플레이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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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근데 저 진짜 제가 핵을 쓰긴 쓰거든요?
네.
근데 제가 쓰는 핵은 <laughs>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는 핵은 아니고 그냥 제 자신과 저희 팀에게는 조금 해가 되는 핵은 쓰지만
네. 네. 아, 혹시 그 핵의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들을 수 있을까요?
그거요.
<laughs> 그겁니까?
네.
혹시 개모택입니까?
네. <laughs> <laughs> 제가 쓰는 프로그램 그거 하나인데 아까 전에 점멸은 진짜 실수였어요. 그러니까 님들 솔직히 말해서 R이랑 F랑 가까이에 있잖아요.
네.
<laughs> 이게 너무 급하다 보니까 사람이 야, 아, 빨리 궁을 써야 되는데 근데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누르다 보니까 F가 나가서요.
아, 네. 그러면은 또 이게 또 질문 하나 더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네.
혹시 <laughs> 게임하는 내내 탬탬버린님 팀에서 가장 정치의 대상이 된 사람이 누굽니까?
네. 저희 보듀오요. <laughs> 보듀오 개 못한다고. 예. 근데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이즈리얼이 개 많이 죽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묻혀 있었습니다.
이즈리얼이 아까 전에 탬탬버린님께서 경기 시작 전에 저한테 이미 한번 그 언지를 주셨던 게 있는데, 역시 프로의 눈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저 그때 실감을 했거든요.
<laughs>
아, 프로의 경지는 이 정도구나라는 걸 느꼈던 게 어떤 장면이냐면은, 이즈리얼이 모든 한타 때마다 앞점멸로 들어가서 제일 먼저 선봉장으로 들어갔어요.
네. <laughs>
마치 내가 들어가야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 굉장히 진짜 정말 멋진 모습이었거든요. 이게 보통 원딜이라는 느낌은 지휘관의 자리로 들어가서 지휘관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상대방들이 이제 어떻게 들어갈 거나 우리를 지휘를 해가지고 우리를 지휘를 함으로써 이제 본인이 좀 더 딜하기 편한 구조를 잡는데, 근데 역시 우리의 대장님은 다르셨어요.
네. 그쵸. 네. 음.
저희를 버리지 않고 본인이 가장 앞서 나가서 본인이 가장 앞장서가지고 모든 데미지를 다 입으면서 그렇게 한타를 진행을 하셨거든요.
그쵸. 살신성이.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이즈리얼이 싫은 겁니다. 근데
네.
이번 판은 저도 애지간히 못했기 때문에. <laughs>
아, 저는 이게 솔직히 하나 말하고 와도 괜찮을까요?
네.
제가 그 로딩 3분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탬탬버린님 방송의 채팅창을 잠깐 봤어요.
네. 네.
그 롤화면을 잠깐 봤는데 정말 믿을 수 없는 채팅을 봤었거든요.
네. 맞아?
럼블이 게임 시작 전에
네.
럼블로 티모가 굉장히 어렵다
<laughs> 네, 맞아요. 밑밥 오지게 깔더라고요.
라는 채팅을 했었거든요, 분명히.
네.
굉장히 어렵다 라는 채팅을 했는데, 저는 럼블이 근데 제가 보통 탑솔러들은 본인들의 그 화를 주체를 못해서 화를 많이 내거나 본인들이 그래서 탑신병자라는 얘기가 있듯이 럼블이 탑신병자들이 좀 화를 많이 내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캐릭터가 바로 럼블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 캐릭터 그 설계 자체가 화를 많이 내서 열을 좀 많이 내가지고 열 관리를 하는 캐릭터인데, 탬탬버린님 팀의 탑솔러인 럼블은 정말 침착하더라고요.
그쵸. <laughs> 네.
화가 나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니야.
정말
<laughs> 채팅창은 안 침착했어.
채팅창은 안 침착했을지 몰라도 럼블 자체는 절대 화가 나지 않았어요.
응, 응. 어, 거의 냉정했지.
열 관리가 계속 0이었어요.
그, <laughs> 차가웠어, 럼블.
그는 차가운 도시남자였어요.
맞아요.
진짜 말 그대로 와 쿨러 비싼 거 쓰시더라고요.
수냉 쿨러 쓰는 럼블이었어, 진짜, 레알로다가.
네.
그니까요. 근데 그 열기가 이상한 데로 분출이 돼가지고, 채팅을 진짜, 어.
네, 본인의 화를 막, 네, 아, 제가 아까 그 예상을 했을 때 본인이 이제 킬 땄을 때는 아, 내가 한번 풀어보겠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가 워윅한테 한 두 번 정도 죽고 나서는 아마 정글 탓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제 생각에는 워윅한테 한 두 번 정도 죽고 나서는 본인 탓이라기보다는 아마 정글 탓을 하지 않았을까.
네.
트린다미어한테 욕 한 바가지로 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럼블 친구가 되게 특이한 게, 막 직접적으로 쌍욕을 하진 않고, 그러니까 우리 팀원들을 막 욕, 그러니까 막 뭐라고 하긴 하는데, 전체 채팅을 더 좋아해서, 전체 채팅으로 계속 막, 아, 티모 뭐 버스 타네, 좋겠다, 이러고, 뭐 레오나가 걔 잘하네, 나도 태워줘라, 막 이런 식의 채팅을 많이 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아, 예. 아. 아. <laughs>
네. <laughs>
역시 혼모노의 세계. 그래도 팀원들 멘탈을 안 깎는다. 이거 자체가 그게 상대방을 이제 비하함으로써 우리 팀의 사기를 증진시키려는 그런 의도였던 것 같고요. 역시 선수들은 다르군요.
네.
아, 역시 아, 제가 그 일반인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해를 안 되는데, 아, 역시 선수들은 조금 다르다.
음, 원래 그렇죠.
역시 템템버리님, 네.
네.
앞으로 지금 이 경기가 끝난 이후에도 혹시 리그 오브 레전드 계속 플레이 하실 건가요, 지금?
네, 저 승급전 다시 따야죠.
아, 그러면은 여러분, 이 컨텐츠는 여기서 네, 끝내도록 하고, 네, 지금 유튜브에 이것도 올라가긴 할 건데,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오늘이 2월 22일이에요.
네.
네, 2월 22일 수요일인데, 트위치에 템템버린님 검색하셔서 2월 22일 네, 이 날짜 다시 보기를 보시면은 이 이후에 템템버린님의 리그 오브 레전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가에 대해서 알 수 있으실 테니까, 네, 템템버린님 다시 보기 혹은 템템버린님 유튜브 네, 한 번씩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저는 네, 컨텐츠 여기까지 진행하기로 하고, 마지막으로 템템버린님과 함께 브론즈 4로 갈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고, 네, 화이팅 한번 외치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템템버린 화이팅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템템버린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하나 둘 셋, 템템버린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같이 하셔야 돼요.
안녕히.
다시 해야 돼요.
아, 저 힘이 안 나서 그래요.
아, 그러면은 그냥 화이팅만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템템버리님의 브론즈 4승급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만 해야겠습니다.